최근에 친구를 만났는데 얼굴에서 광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시술을 받았다고 하는데 스킨부스터가 무엇인가요?
네, 친구분이 최근에 중요한 약속이 있었거나 피부 손상이 많은 일이 있었나 보네요. 스킨부스터 시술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피부 안쪽으로 영양을 공급해주는 시술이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피디님 혹시 연어주사, 물광주사, 리쥬란, 콜라겐주사 등을 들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네, 많이 들어봤어요. 요즘 대세인 것 같더라고요.
네, 대세라면 대세죠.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대중들이 따라서 많이 맞는 것 같아요. 스킨부스터는 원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는 약물을 주사로 피부 안쪽에 직접 투입하여 주름, 탄력, 모공, 피부결의 개선뿐만 아니라 수분 밸런스 또는 피부톤 개선, 피지량 개선, 재생력 증진의 효과까지 있는 마치 만병통치약처럼 느껴지는 주사인데요. 정확하게는 레스틸렌은 히알루론산 필러를 만드는 회사에서 레스틸렌 비탈이라는 제품의 상표 등록을 할 때 스킨부스터라고 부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안정성 있는 스킨부스터로 리쥬란이 있는데요. 피부를 회복시켜준다고 해서 힐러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사, 연어주사 같은 다양한 주사들의 이름은 소비자들의 이해를 돕고 취향에 맞게 이름이 지어진 것일 뿐 이름만큼 부스터들이 완벽하다고 하기는 어렵겠죠. 하지만 인플루언서들이 많이 시술하는 것이 사실인 만큼 대세라면 대세라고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주사, 안 그래도 무서운데 얼굴에 주사를 직접 놓는다면 아프지 않을까요?
마취 없이 시술한다면 얼굴에서 피도 나고 많이 아파요. 하지만 그렇다고 주사를 안 놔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안 아플 수 있도록 고민을 해서 시술합니다.
그렇다면 피디쌤만의 안 아프게 스킨부스터 시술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저의 영업비밀을 파헤치시려고 하시네요. 시술의 통증으로부터 지켜내는 일 차적인 방어는 마취에 있다고 생각해요. 마취의 성분, 시간, 마취크림의 도포양부터 환자의 피부가 두꺼운지 얇은지 민감한지 등을 정확히 파악하여 마취를 해야 합니다. 또 주사를 놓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주사를 놓을 때 물리적인 힘은 거의 일정한데 사람마다 아픔을 느끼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환자분들에 따라서 피부 두께라든가 피부에 민감한 거에 따라서 피부에 들어간 시술하는 깊이, 그 다음에 양 등을 조절해서 시술합니다. 그리고 스킨부스터를 받으실 때 컨디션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스킨부스터 예약을 하시는 분들에게는 가능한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안정적인 컨디션을 유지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그 외 통증을 줄일 수 있는 인젝션 장비의 사용도 도움이 됩니다. 인젝션 장비의 경우 살짝 빨아들이면서 원하는 깊이에 정확하게 빠르게 시술할 수 있어서 통증을 느끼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킨부스터도 플라즈마 시술같이 한번 받아보신 분들이 또 계속해서 받으시는데, 아무래도 같은 돈 주고 시술을 받을 때 조금이라도 덜 아픈 곳에서 시술을 받고 하시다 보니까 저희 병원으로 많이 문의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스킨부스터 부작용 위험은 없을까요?
아무래도 직접 니들이 피부를 관통하여 주사를 하다 보니까 시술 직후 자극으로 인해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피부로 유입되는 미세한 작은 입자들 중 알러지를 발생시키는 물질이 있는 경우 일부의 환자분들에게는 면역체계에서 나쁜 물질로 받아들여져서 시술 부위가 벌에 쏘인 것처럼 약간 붓거나 색소 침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부분 이러한 부작용은 확률도 적고 시간이 지나면 없어지기는 하지만 항상 대비하고 잘 관찰하여 적절한 처방 등으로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게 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소중한 우리 얼굴에 주사를 놓는 행위이다 보니 보다 많은 경험과 시술 사례가 있는 의료진을 찾아가 시술을 받는 게 좋겠고요. 시술 후 자극받은 피부를 안정시키고 기가 식히기 전까지 피부 상태를 확인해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타 같은 스킨부스터를 시술한 분들이 많아지신 것 같은데요. 환자분에게 잘 맞는 시술인지, 시술 후 감수해야 할 불편함 등을 스킨부스터 하실 때 각별히 한 번 더 주의하셔서 알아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건조하고 미세먼지 많은 날 피부 건강 시리즈는 여기까지인데요. 자세하게 하나하나 말씀드린다면 수시간의 강의가 될 수 있어서 간단히 말씀드리게 되다 보니 일부 알려드리지 못한 내용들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내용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이나 영상으로 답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피디쌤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그럼 또 만나요. 안녕.